찬기파랑가가 일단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이거 버전을 물어봤던 게 그 찬기파랑가가 향가 갈래 작품인데, 향가가 그 대표적으로 이제 권위자 있잖아. 향가 작품들을 이렇게 번역한 권위자가 두 명이 있어. 양주동 선생님이랑 김한진 선생님 두 명이 있거든. 근데 이제 두 명의 버전이 달라요. 해석이 달라. 그런데 이제 우리 교과서에는 어쨌든 이제 양주동 버전이 있는 거거든. 근데 이제 이게 혹시라도 모르기 때문에 두 작품을 일단 다 볼 거야. 왜냐면은 우리 교과서 본문을 원 텍스트로 놓고 만약에 보기에다가 김한진 해석본을 주고 두 개를 비교하게끔 할 수도 있어. 이해되죠? 해석이 그러니까 큰 틀에서 다른 게 아니라 되게 사소한 부분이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거까지 좀 비교를 해보게끔 정리를 할 거고, 일단 이제 작품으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음, 좀 여기 밑에 보시면은 핵심 정리 여기 있잖아. 여기다가 아, 생소한 내용은 아닐 거야. 왜냐면 우리 일 학년 때도 한 번쯤은 정리를 했어. 일 학년 때 제막메가 쪽 정리하면서, 아니 자습서 그 귀퉁이에다가 정리해도 됩니다. 자습서 쪽에다가 하세요. 자습서에다 하세요. 됐죠? 자, 좀 정리를 먼저 하고 갈 건데 뭘 좀 갈 거냐면 향가 갈래 정리 좀 하고 갈 거야. 갈래 특징. 어, 갈래 특징. 이게 왜냐면은 이번에 우리 송민곡 들어가지. 됐죠? 어, 그 다음에 향가 들어가지. 송민곡은 가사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가사랑 향가랑 갈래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갈래 특징적인 부분들이 조금 달라져. 이해됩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그 부분을 섞어가지고 너네들한테 혼란을 유발할 수가 있단 말이야. 헷갈리게끔. 그래서 이걸 좀 정리를 하는 거야. 자, 먼저 가면은, 자, 향가가 첫 번째로 이렇게 좀 표기할게. 향찰로 표기된 거야. 그죠? 이거, 이거를 이렇게까지 문제를 만드는 경우가 최근에는 없어. 옛날에 있다가 최근에 없는데 한자 표기 아니야. 그죠? 어, 한자로 표기한 게 아니라 향찰 표기라고 하는 표기 방법을 사용했다. 그치? 근데 이 향찰 표기가 뭐냐면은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향찰 표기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 얘기 안 하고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 쓴 차자 표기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더 깊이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교과서에 보면은 우리 왼쪽에 한자로 쭉 써 있잖아. 그쵸? 그 교재에 보면은 이게 원문이야. 어, 이게 그냥 원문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독해할 때 어떤 글자는 한자 우리 읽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그냥 이거 이해만 하세요.
이 글자 있죠? 어, 이 글자. 뭐냐?
불마.
뭐, 뭐라고?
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죽여버려. <laughs> 뿔마 아니고, 아, 이거야, 씨. 흑토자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흑이라고 하는 게 흑이라고 하는 게 뜻이지. 토라고 하는 게 음인 거라고. 괜찮습니까? 어. 어떤 글자는 음을 따다가 쓴 거고 어떤 글자는 뜻을 따다가 썼어. 그러니까 버전이 여러 가지가 되는 거야. 해석을 했을 때. 괜찮지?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자, 이렇게 썼다라는 것 정도까지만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거는 뭐 별 문제는 안 돼요. 자, 두 번째, 여기서부터가 조금 특이하게 봐야 되는 겁니다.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 일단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명, 용어가 고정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돼요. 기, 서, 결 이라고 하는 의 삼 단 구성이야. 기, 서, 결. 이렇게 좀 표시할까? 이렇게. 이게 뭐 너네가 좀 보긴 편할 것 같네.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우리 그 시조에서 시조는 어떻게 나눠지냐?
초장.
그래, 초장, 중장, 종장이잖아. 어, 초장, 중장, 종장 있듯이 얘는 기서결의 삼 단 구성이야. 괜찮습니까? 됐죠? 어, 근데 방금 내가 시조랑 비교했지. 그래. 이 삼 단 구성이라고 하는 거. 어, 삼 단 구성입니다. 삼 단 구성. 됐지? 삼 단성이 아니라 어, 삼 단 구성. 아유, 또, 또 필기 또 그지같이 했다고 또 요 그대로 옮겨가지고 또 이상. 삼 단 구성. 됐지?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아까 내가 시조 얘기를 괜히 꺼냈던 게 아니야. 어, 향가가, 향가가 보통 뭐 백제 시대부터 신라 시대까지 주로 이렇게 했다고 얘기하거든. 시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뒤에 조선 시대의 시조가 이제 주로 쓰인 거잖아. 향가가 먼저야. 그러니까 향가의 이러한 삼 단 구성이라고 하는 특징이 후대의 시조, 그렇죠? 시조의 삼 단 구성. 초, 중, 종장. 그렇죠? 여기에 영향을 미쳤다. 이런 얘기 한다고. 그러니까 이거 앞에 부분을 싹 다 날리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런 거 얘기했을 때 후대 시조 갈래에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그냥 뭉개버리는 경우 있어요. 어, 그렇죠? 맞는 말이야. 후대 시조 갈래에 영향을 줬어요. 향가도. 그렇지. 그리고 이제 얘가 조금 더 나아가면 우리 같이 정리해봤던 송민곡 있잖아. 가사. 가사가 삼 단 구성이야.
어, 얘는 서사, 본사, 결사 이렇게 간다고. 괜찮아? 여기까지 이제 영향이 이어지는 거야. 됐죠? 그러면은 만약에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 아까 얘기했던 거. 가사랑 송미인곡이랑 찬기파랑가랑 두 개 나란히 놓고 가, 나 두고 가와 나를 비교한 내용 이렇게 얘기했을 때 가와 나는 모두 삼 단 구성의 특징을 보인다. 맞는 말이라고. 괜찮습니까? 어, 맞는 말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따로 공부해두지 않으면 몰라요. 이해되죠? 어, 그래서 체크를 따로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기서결이 이제 우리 이제 요 찬기파랑가가 총 열 줄짜리여가지고 십구 채향가라고 부르는 건데, 자, 이 십구 채향가를 구분을 할 때 보통, 보통 네 줄, 네 줄, 두 줄 이렇게 나눠요. 기서결 네 줄, 네 줄, 두 줄. 괜찮습니까? 물론 이제 우리 찬기파랑가는 조금 조금 달라져서 세 줄, 다섯 줄, 두 줄이거든. 괜찮습니까? 어, 근데 뭐 이건 그렇게 뭐 어렵게 보실 필요 없고, 마지막에 요 두 줄 있죠? 마지막에 요 두 줄. 요거가 이제 마지막 특징이야. 요 마지막 두 줄. 그죠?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낙구라고 불러요. 됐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향가, 십구 채 향가에는 낙구가 존재하는 거야. 됐지? 그리고 이 낙구는 특징을 갖지. 이 낙구의 특징은 반드시 감탄사로 시작해요. 우리 찬기파랑가 본문에도 보면 아으로 시작하잖아. 그렇죠? 그리고 요 내용 역시 후대 시조에 영향을 미쳤죠. 어떻게? 시조 종장의 첫머리 있죠. 어, 시조 종장의 첫머리 몇 글자? 세 글자. 삼음절. 이해되시죠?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됐지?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 볼까? 그러면 이것도 역시나 가사까지 이어졌을까? 이어졌죠. 가사까지도 이어졌죠. 가사에도 가사 맨 마지막 줄 있죠. 맨 마지막 줄만 생각하면 돼. 어, 마지막 행 있잖아. 이거를 낙구라고 불러요. 괜찮아? 이걸 낙구라고 불러요. 됐죠? 송미인곡 마지막 줄 기억나냐? 안 나겠지 당연히. 각시님 다리야커니와 구준비나되소서라고 얘기하잖아. 괜찮습니까? 각시님이라고 시작하지. 다른 커니와라고 얘기하잖아. 자, 이것도 똑같아요. 가사갈래 낙구 있죠. 낙구가 삼, 오, 사, 삼.
요런 글자 수의 사음보. 됐죠? 음수율, 음보율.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대부분 요게 거의 고정이에요. 세 글자로 시작하는 거. 그렇죠? 어쨌든 영향을 받았다. 자세히까지 이렇게 안 물어볼 거야, 사실. 안 물어볼 건데 혹시라도 건드리면 어, 향가가 후대 갈래에 영향을 미쳤다. 어, 맞아요. 맞는 말이다. 요 정도까지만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다. 라는 것까지. 그렇죠? 가사에서 이 부분을 아까 그 우리 송민국 할 때 이 부분까지를 얘기를 안 했었어. 안 했었는데 내신에서는 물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 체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 번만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자, 요 정도까지가 이제 향가라고 하는 갈래 특징 잡은 거고. 음. 자, 본문으로 들어가면 이제 올라갑니다. 야, 이거 제대로 끊고 읽을 수 있는 사람.
어, 찬 기타랑
그렇지. 찬, 기파랑, 가라고. 이게 내가 왜 이걸 이렇게 얘기하냐면 우리 옛날에 전공 선생님이 발표하잖아, 만약에 수업 때. 어, 발표할 때 제목 잘못 읽으면 되게 뭐라고 하셨어. 제목도 모르면서 무슨 발표를 하냐고. 어, 그래가지고 예전에 이거를 잘못 읽었다가 어떤 애가 어, 정확히 뭐 후배였나 뭐 누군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누군가가 발표하다가 제목을 잘못 읽었어. 찬기파랑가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다른 제목이었는데 한자로 된 제목이었겠지. 제목을 잘못 끊어 읽었어. 겁나 욕먹었어요. 아무튼 이게 뭐가 되냐? 기파랑을 찬양한다는 얘기입니다. 제목부터 나와요. 화랑이에요. 화랑. 화랑 이름. 기파랑을 찬양하고 예찬하고 추모하는 겁니다. 일단 주제는 끝났어요. 네, 주제는 끝났습니다. 됐죠? 자, 근데 이제 어떻게가 중요하겠지. 어떻게? 특징 첫 번째입니다. 주요하게 봐야 되는 거. 기파랑의 성품을 비유적으로 드러낸 소재가 있어요. 그렇죠? 이거를 보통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정도 얘기하거든요. 어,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그렇죠? 그거 다 체크할 겁니다. 그렇죠? 음, 전부 다 체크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자, 먼저 끊어두세요, 본문. 세 줄 끊고, 그 밑에 다섯 줄 끊고, 마지막 두 줄. 그렇지? 음, 그렇죠? 본문 끊어두는 거야. 위에 세 줄 끊고, 밑에 다섯 줄, 그리고 맨 밑에 두 줄. 자, 그러면 세 부분인 거잖아. 이게 이렇게 생각하세요. 화자의 물음, 그렇죠?
달의 대답, 화자의 독백. 그렇죠? 삼 등분 했잖아. 그렇죠? 자, 우리 아까 이따가 다른 버전 볼 거라 그랬잖아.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요거. 양주동 버전으로 찬기파랑가를 보면은 대화 형식이 나와요. 그렇죠? 김한진 버전으로 가면 대화 형식이 아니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혼잣말이야. 그렇죠? 아마 아마 보기에 김한진 버전을 두고 두 작품을 비교해라 대조해라 하면 이거 건드릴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괜찮지? 어, 가와 달리 보기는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어, 가와 달리 보기는 독백의 어조로 뭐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 괜찮습니까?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 됐죠? 자, 요 정도 내용만 체크해 두고 본문 내용으로 갑시다 이제. 그렇죠? 자, 많이 돌아왔다. 자, 첫 번째 부분 가겠습니다. 열침에 나타난 달이. 그렇죠? 그냥 현대어로 읽을게요. 열침에 앞에다가 하나만 더 붙이겠습니다. 구름을. 구름을 열어젖히며 나타난 달이. 달 동그라미 하나 칠게요. 그렇죠? 그때 흰 구름을 쫓아 떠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지금 화자가 질문한 거야. 그냥 쉽게 그냥 갈게요. 방금 전엔 직역한 거고 쉽게 떠가면 쉽, 쉽게 떠가면은 뭐야? <laughs> 쉽게 그냥 풀어서 얘기하면, 자, 구름을 열어젖히며 나타난 달이 흰 구름을 쫓아 어디로 떠가는 것이니? 어, 라고 달한테 질문한 거야. 괜찮습니까? 자, 그때 이제 요 달이라고 하는 소재, 첫 번째 장면 끊어 놓은 거야. 그냥 끊고 요 달이라고 하는 소재 당연히 빛나는 존재야. 광명이라고 얘기하지. 그렇죠? 어, 빛의 존재, 광명의 존재. 또는 이 달을 보면서 화자가 뭔가를 자꾸 원한다고. 나도 기파랑처럼 되고 싶어. 기파랑처럼 되고 싶어. 이런 소원, 염원, 기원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괜찮아? 그렇죠? 근데 만약에 만약에 요렇게 얘기할 때도 있어. 요 달이라고 하는 애가 어, 달 역시도 기파랑을 기파랑의 성품을 투영한 소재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까 내가 비유적으로 드러내는 소재가 세 개 또는 네 개라고 얘기한다 그랬잖아. 어, 네 개로 보면 달도 포함해요. 괜찮아? 근데 굳이 네 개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겠어? 우리 객관식 보기가 오지선다잖아. <laughs> 다음 중 이질적인 거 찾아라 라고 했을 때 달을 포함해서 네 개 쭈르륵 놓고 이상한 엄한 거 하나 집어넣으면 걔가 답인 거야. 괜찮아? 아, 그 정도까지만 체크 일단 해두고. 됐죠? 만약에 이제 이걸로 가면 기파랑의 성품을 투영했다. 그러면 달이 빛나는 존재라 그랬잖아. 어, 성격이 빛난다고? 발광한다는 거야? 아니잖아. 그쵸? 어질다고, 어질다고. 어진 인품. 됐죠? 그 정도 체크해두고 여기 나와 있는 요 흰 구름 있죠? 흰 구름 물결 하나만 해둘게요. 물결, 흰 구름. 흰 구름을 쫓아갔대잖아. 달이. 됐죠? 그러면 이제 흰 구름은 달은 어쨌든 이 시에서 긍정적인 대상이니까 긍정적인 대상이 쫓아가는 무언가는 역시나 긍정이지. 괜찮습니까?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어떤 이미지를 볼 수 있느냐? 흰 구름이라고 하는 게 이상, 동경하는 무언가. 됐죠? 너 지금 동경하는 무언가를 쫓아서 어디로 가고 있는 거니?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괜찮습니까? 근데 혹시라도 학교에서 이제 설명이 어떻게 가실지 모르니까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이거는 약간 이해가 필요해. 자, 달은 어느 쪽에서 떠서 어느 쪽으로 가? 이과생아. 달은? 야, 뭐야? 달이 어디에서 떠서 어디로 가냐니까?
그러게요.
방향, 방향. 동서남북.
해랑 같이 떠요? 해줘.
다 헛배웠어. 지구가 누구야?
저 지금 알아요.
<laughs> 아, 야, 해는 그럼 어디서 떠서 어디로 져?
저 지금 안 돼요. 저 지금 안 돼요. 오. 잠깐 잠깐.
<laughs>
아, 서쪽 서쪽. 아, 동쪽? 동쪽.
야, 이거 봐봐. 이거, 야, 지금 고이가 지금 해가 어느 쪽에서 뜨는지도 모른다고.
얼굴 빨개.
야, 그래, 동에서 떠서 서로 가잖아.
동, 동, 동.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달도 동에서 떠서 서로 간다고.
알고 있어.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봐봐. 잘 봐, 이제. 야, 여담에서 돌아간다. 자, 달도 동에서 서, 그러니까 중요한 건 서쪽으로 간다지? 그렇지. 근데 서쪽이라고 하는 곳이 이제 우리 요 동양, 동양 쪽에서 서쪽에는 서방정토라고 부르는 공간이 존재해요.
서방 정토가 뭐냐면 천국이야, 그냥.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서쪽은 천국이 있는 곳이라고. 괜찮습니까? 그러면 지금 보면은 달이 흰 구름을 쫓아서 서쪽으로 가는 거잖아. 괜찮아? 그래서 이 흰 구름이라고 하는 게 죽음을 의미한다. 됐죠? 어, 서방 정토를 의미한다. 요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 음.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일 차적으로는 이상과 동경 이쪽으로 가되 어, 요거의 가능성도 열어는 두세요. 괜찮습니까? 근데 일단 무조건 학교에서 설명하시는 방향대로 가야 돼. 됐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두루두루 이런 견해 저런 견해 있다. 우리 모두 해놓는 거고. 괜찮지? 어, 학교의 해석에 따라야 됩니다. 그렇죠? 아무튼 요렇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을 한 거야. 라고 했더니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달이 대답하지. 두 번째 장면 내려가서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새파란 냇물에, 냇물 동그라미 먼저 칩시다. 새파란 냇물에 기파랑의 모습이 있구나. 괜찮습니까? 자, 오케이. 이 냇물. 됐죠? 냇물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맑음, 깨끗함. 그렇지? 역시나 이게 기파랑의 성품 비유한 거죠. 깨끗하고 맑은 성품. 됐습니까? 됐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나와요. 일 호 냇물에. 자, 일 호 냇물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뭐 한강, 금강 하듯이 강 이름이야. 일 호 냇물 자갈밭에. 자갈밭 동그라미. 그죠? 자갈밭의 모습을 보면서 역시나 기파랑의 성품을 떠올립니다. 자갈이 어떠냐? 둥글다, 단단하다 라는 성질이거든요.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기파랑의 원만함. 그렇죠? 음, 두루두루 둥글둥글한 거 있잖아, 사람이. 둥글둥글하고 그리고 강직함. 뜻을 굽히지 않는 거 있죠? 괜찮습니까? 음. 이런 기파랑의 성품을 떠올리는 거야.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자갈밭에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끝을 쫓고 있구나 라고 얘기하는 게 두 번째 장면 끝이야. 됐죠? 여기까지가 두 번째 장면 끝이었잖아. 됐죠? 자, 그러면 이거 얘기하는 거야. 달이 대답했대잖아. 그죠? 달이 대답하는 거야. 너 못 쫓아가니? 라고 얘기했을 때, 자, 저기 보니까 냇물의 기파랑의 성품이 보이거든요. 자갈밭에서도 기파랑의 성품이 보이거든요. 아, 나는 기파랑이 지니시던 마음의 갓 네모칩니다. 마음의 끝인 거야, 직역하면. 그러면 기파랑의 고결한 성품.
을 이야기하는 거지. 나는 기파랑의 그 고결한 성품을 쫓아가고 있다. 됐죠? 또는 쫓아가고 싶구나라고 해석해도 돼요. 그래서 요 부분 정리하면, 됐죠? 요 부분 정리하면 이게 사실상 형식은 대화의 형식이지만 어쨌든 나 혼자 지금 생각하는 거잖아. 이것도 화자의 소망인 거야. 어떤 소망? 기파랑의 모습을 닮고 싶다잖아. 그렇죠? 자, 우리 이게 닮고 싶다, 되고 싶다, 하고 싶다를 두 글자로 줄이면 동경이죠? 괜찮습니까? 음. 기파랑의 모습을 동경하는 모습이고요. 예찬하는 태도고요. 또는 다른 말로 흠모하는 태도인 거야. 흠모는 사랑하는 겁니다. 그렇죠? 애정하는 거. 됐지? 음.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목부터가 찬 기파랑이잖아. 이 시는 처음부터 끝까지 기파랑에 대한 예찬적인 태도밖에 없어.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 갑니다. 아으, 아으, 네모 하나 칠게요. 아으. 아까 얘기했죠? 십구 체향가의 특징. 됐죠? 감탄사로 시작하는 거. 아으, 잣가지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잣나무 가지가 높답니다. 실제로 이제 잣나무를 보셔도 알겠지만 잣나무 키 되게 커요. 근데 잣나무 가지는 높아. 역시나 기파랑의 성품을 비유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연결하면 될까? 의지가 높고 뜻이 높고 요거 생각하면 돼요. 됐죠? 기파랑의 이렇게 얘기해요. 고고한 또는 고매한 성품. 그렇죠? 고고하다, 고매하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얘기예요. 어, 뜻이 높고 의지가 높고, 됐죠? 어, 이런 성품을 빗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세 가지 나왔죠. 냇물, 자갈밭, 잣나무까지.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포함된다면 맨 위에 있던 달까지. 됐죠? 대신에 그럼 마지막 하나는 뭐가 되느냐? 자, 잣나무 가지가 높아서, 잣나무 가지가 높기 때문에 서리, 세모가 서리가 있어도 다 덮지 못할 화랑의 우두머리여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서리가 잣나무를 덮을 수 없다고. 고난과 시련 또는 유혹이 있어도 기파랑의 이러한 성품은 가릴 수, 덮을 수 없다. 그렇죠? 그만큼 대단한 형이다 얘기하는 거지. 괜찮습니까? 그렇죠. 요 정도까지 내용 정리하시면 요 우리 교과서 텍스트 버전 끝난 거고, 됐죠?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그냥 이건 눈으로만 보세요. 음, 상관없어 어차피.
본문 없어도 돼. 요렇게 바뀔 수가 있어. 요게 이제 김한진 버전으로 바뀐 거거든. 그렇죠? 야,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지만, 자, 여기 똑같아요. 어, 달 나오죠? 달. 그 다음에 물서리 여희 나오고요. 여기에 수풀이 하나가 추가가 돼요. 수풀. 그 다음에 자갈밭, 그리고 잣나무까지. 괜찮아? 어. 요거 다섯 개가 기파랑의 성품을 비유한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눈, 눈으로 나오거든요. 여기는 눈, 눈. 요거 뭐랑 똑같은 거야? 서리랑 똑같은 거예요. 괜찮습니까? 어. 그러니까 시어의 이미지들끼리 비교하면 동그라미들끼리 똑같은 거고, 마지막에 세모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표현상의 특징, 형식상의 특징으로 얘기를 하면은 대화 형식, 독백 그냥. 괜찮습니까? 어, 그 정도로만 비교해 두면 될 것 같아. 근데 아마 이렇게까지 안 건드릴 거기는 해. 그래서 그냥 참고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해 두면 되겠습니다.